이건 뭐게? 여러분, 은파 근처에 밥도둑 집합소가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알이 꽉 찬 서해안 꽃게로만 만든 게장이 있는 곳. 진짜 너무 맛있어서 식사권 이벤트까지 가져왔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여기는 은파 근처에 있는 해담이라고 이미 알 사람은 알아서 주말엔 웨이팅까지 있는 현지인 맛집이더라고요. 꽃게장이랑 보리굴비랑 꽃게탕, 이 밥도둑 메뉴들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세트 메뉴도 있어서 너무 좋은데
심지어 가성비도 좋아버려.
일단 주문하고 기다리면 한상 가득가득 채워주시는데 밑반찬 구성부터 때깔까지 벌써 눈으로 호강해버리고 꽃게장 바로 한 입 먹어주면 비리지도 않고 입에 가득 차는 꽃게의 풍미가 밥에 비벼서 김에 싸먹는 건 국룰인 거 알죠?
아, 행복해.
양념게장도 맛볼 수 있게 나오는데 매콤달콤하니 중독성 미쳤다고요. 녹차물에 밥 말아서 영광 보리굴비를 같이 먹어주면 짭짤 구수하니 밥이 술술 넘어가고 이때쯤 꽃게탕 먹어주면 또 기가 막히는데 새우랑 꽃게가 실하게 들어있어서 시원 칼칼하니 깊은 맛이 일품이라 자꾸 먹고 싶은 맛이에요. 부모님 모시고 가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찐 맛집이니까 얼른 댓글 달고 밥도둑 잡으러 가보자고요.